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함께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팔백이십팔 쪽에 있습니다. 시편 삼십칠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말씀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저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어, 오늘은 어, 본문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마음이 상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 마음이 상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일터와 일상에서 생활하다 보면은 뭐 동료들이나 또 윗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에게 정말 별것 아닌 것 그런 문제를 가지고서 갈등을 겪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뭐 일터에서만이 아니라 우리 가정에서도 그렇고요. 또 심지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한쪽이 일방적으로 무리한 행동을 했거나 또 큰 실수를 한 경우에도 물론 그런 경우가 있겠지만은 대개의 경우는 양쪽 이야기를 다 들여다보면은 조금만 양보하고 또 조금만 배려를 하면은 아무 문제도 없었을 것을 이 사소한 일로 인해서 서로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고 또 상처를 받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주로 상처를 주는 편인가요? 아니면 상처를 잘 받는 편인가요? 세상 어디를 가도 자기가 상처를 주는 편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도 마음의 상처를 받았다고 속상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다는 것은 그만큼 자신도 알게 모르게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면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어느 심리학 책을 보니까 이 상처받는 부류를 두 개로 이렇게 분류해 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한 부류는 자신이 상처받았다고 이렇게 쉽게 말하면서 어, 다른 사람을 탓하고 환경을 탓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이런 사람들은 반성 능력이 좀 부족하다고 해서 자신의 잘못을 계속해서 반복하기 때문에 오히려 상처를 주게 된다고 합니다. 결국 자신이 상처를 입었다고 목소리를 높이는 사람일수록 사실은 정작 그 사람이 옆 사람에게 상처를 많이 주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어, 이와는 반대로 상처를 받고도, 즉 자신이 피해자이면서도 자신에게는 문제가 없었을까라고 반성도 해보고 또 자신이 상처받았다는 것을 말하면은 이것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하게 만들까 봐 어쩌면 이 상처를 말하지 못하고 오히려 갈등을 회피하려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시편 삼십칠 편을 중심으로 해서 불의한 자들 때문에 상처를 받는 경건한 자들을 위한 이 다윗 왕의 조언을 살펴보면서 마음이 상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통해 위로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 시편 삼십칠 편은 노년의 다윗 왕이 젊은이들에게 주는 지혜의 노래입니다. 당시에 악한 일들이 세상에 많이 넘쳐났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악을 행하면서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많은 유익을 누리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때 선하게 살아가고자 했던 이 많은 청년들, 이 수많은 젊은이들이 그들을 시기하고 하나님을 향해 불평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다윗은 그렇게 선하게 살아가며 불평하는 이러한 젊은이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악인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예. 누군가가 악을 행한다고 해서 그것을 보면서 불평하거나 시샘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불평과 시기를 하겠습니까? 악을 행한 사람들이 정직한 사람들보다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속이 상했던 겁니다. 마음의 상처가 된 것입니다. 늘 다른 이들을 속이고 이간질하고 자기 것만 챙기는 이런 악한 사람들이 더 부유하게 살고 더 멋있게 살아가는 것을 볼 때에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진 것입니다. 뭐 지금 시대나 다윗 왕의 시대나 여러 가지로 거짓 증거하고 도둑질하는 이런 사람들이 잘 나갔던 것처럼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행복의 반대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행복의 반대말. 예, 불행이죠. 불행이라고 쉽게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행동의 반대말은 불행이 아니라 비교입니다. 우리가 비교하기 때문에 시기하고 불평하게 되고, 그러니 자신만 불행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을 세상과 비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거짓으로 배를 불리든 그것에 너무 관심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불의한 자들의 존재 자체가 선한 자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이 이 세상의 현실입니다. 그때마다 이 나이가 많이 든 이 노년의 다윗이 바로 젊은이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렇게 들려줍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을 같이 또 한번 읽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예, 불평하거나 시기하지 말라는 그 이유가 바로 뭐냐면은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기 때문에 너희는 불평하거나 시샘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한평생 살아보니 지금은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결국 악인은 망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다윗은 한 걸음 더 나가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적극적인 지침과 자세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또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선을 행하면서 성실하게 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통해서 여기에 더 보태서 하나님을 늘 기뻐하면서 너희 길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면은 의로운 소망이 우리 마음속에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그 확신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잠깐 짚고 넘어가야 할 일이 있습니다. 일부 유튜브를 보면은 예수 믿으면 부자가 되고 또 번영을 누리지만은 죄인은 가난과 수치를 당한다고 가르치는 이런 잘못된 번영 신학에 물든 그런 설교자들의 설교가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만일 이들의 말대로라면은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의인과 악인의 위치가 바뀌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럴 수도 있지만은 대부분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세상에서 상처 입은 자들을 미혹하는 이러한 가짜 복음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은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성령의 임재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인가, 이것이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다윗이 권면하는 것처럼 일시적으로 악인들이 형통하는 것처럼 보여도 우리 신자들은 이 현실에 감사하면서 자족하면서 소망 없이 풀처럼 베임을 당하는 그 악인의 미래를 볼 줄 아는 그런 믿음의 눈이 열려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악인의 형통을 보면서 속상하고 마음의 상처를 받는 자들에게 이 시편 삼십칠 편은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복입니까? 이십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아멘. 계속해서 구 절과 십일 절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에게도 또한 온유한 자들에게도 동일하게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진짜 땅을 주는 건 아니니까 어떻게 등기할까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세상의 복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하나님 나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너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입니다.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중요한 것이지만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향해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거짓말하고 꼼수를 부려서 잘 사는 사람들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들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받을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삶을 늘 성실하게 선하게 기쁨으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땅을, 그 영원한 기업을 우리는 받을 자들, 우리는 소유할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을 성실하고 정직하게 기쁨 가운데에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렇게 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을 지금 이 땅에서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까지는 이 악인의 형통, 즉 그 존재 자체가 우리에게 시기와 불평을 유발하여 상처를 주었다면은, 이제는 어떤 자들은, 이 어떤 자, 이 악인들은 의인을 압제하며 선한 사람들을, 약한 사람들을 압제하며 말과 행동으로 직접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우리 십이 절과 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악인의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아멘. 악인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모함하는 말과 폭력을 통해서 가난한 자, 어려운 자들을 압제하며 고통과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이 악인의 형통에 대해서 시편 칠십삼 편에서는 좀 더 자세하게 이 악인의 행태에 대해서 고발하는 것이 나옵니다. 이들은 어, 점점 자신들의 그 복이 어, 잘나서 자신들이 잘났기 때문에 받는 것이라고 그렇게 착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을 무시하면서 교만해지는 것이 특색입니다. 이들은 또한 자신들이 뭔가 특별하다고 생각해서 폭력을 통해서 자신들을 과시하려고 합니다. 자신보다 조금만 낮은, 낮은 위치에 있으면은 무시하고 겁박하며 또한 억누르고 짓밟으려고 합니다. 강자에게는 아부하지만은 약자에게는 무자비한 갑질을 행사하는 그런 자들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또한 자신들의 어떤 세상적인 성공 이야기가 마치 진리라도 되듯이 여기저기서 자기 주장을 떠들어댑니다. 불법과 불공정한 방법마저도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하죠. 이로 인해서 이들에게 현혹된 하나님 백성들마저 이들의 행동을 따라할까 하면서 흔들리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존재는 인정하지만은 하나님은 악인들의 이런 일들에 대해서 알지도 못할 뿐만이 아니라 알아도 상관하지 않을 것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시편 칠십삼 편 십이 절에는 결론적으로 이 악인의 형통에 대해서 한 줄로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 불어난다는데 한번 악인이 되어보고 싶지는 않으십니까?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정말 많지 않습니까? 권력에 아첨하고 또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인정을 받고 약한 사람들을 위협하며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데도 오히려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나쁜 사람 취급을 받는 이러한 경우가 우리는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 일터에서는 어떻습니까? 성과를 빌미로 삼아서 직원들에게 권력을 휘두르고 그런 사람들이 승승장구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도 이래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착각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일을 또 당하다 보니까 일터와 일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세상이 되고 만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악인이 아니더라도 일상을 살다 보면은 정말로 다양한 부류의 이상한 사람들을 만나기도 하고 때론 그들 때문에 상처를 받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칠십삼 편 기자도 이 악인의 형통을 보다가 넘어질 뻔하고 미끄러질 뻔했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복을 받은 자들에게는 고난이 있더라도 그런 상처가 있더라도 아주 넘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신다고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서 확신에 찬 어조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인생을 살아간다 해도 누군가로부터 모함과 공격, 갑질로 인해서 역경과 시련으로 넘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넘어지고 흔들릴 수는 있어도 완전히 무너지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의로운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 노년의 다윗은 자신이 살아온 날들을 그렇게 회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정말 정직하게 사는 자들에게 이런 복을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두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려서부터 늦기까지 의인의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다윗이 오랫동안 삶을 살아보니까 의인이 망하는 것을 본 적이 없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살았는데 의인은 항상 하나님 앞에 복을 받더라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다윗은 이 고백은 본인이 실제로 경험했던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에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끊임없이 다윗을 도왔습니다. 요나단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선택한 것을 이미 요나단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대로 요나단은 다윗을 잘 대해주고 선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요나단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안타깝게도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그 당시 요나단에게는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좀 다리가 불편한 그런 아들이 한 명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제 왕이 되고 나서도 이 므비보셋의 아버지 요나단을 늘 기억했습니다. 요나단이 자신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또한 그 요나단과 함께 했던 그런 여러, 여러 가지의 추억들을 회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므비보셋이 비록 몰락한 그런 왕족의 자녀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죽을 때까지 평생 므비보셋을 보호하고 위로하며 하나님 은혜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므비보셋을 도와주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삶을 통해서 또한 이 므비보셋의 삶을 통해서 아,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 선한 일을 하게 살아가는 자는 자녀까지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는구나라고 이런 것들을 자기의 삶을 경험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지금 당장은 너무 어렵고 힘들지만은 결국 그렇게 사는 삶을 통해서 나뿐만이 아니라 나의 후손까지 하나님 앞에 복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초원 이목장 식구들과 함께 우리 동선교회 성도님이 운영하시는 아구찜 식당에 가서 정말 즐겁고 맛있는 그런 목장 모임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길에 어느 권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전에 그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친정 식구들이나 시댁 식구들보다 정말 경제적으로 어려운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참 속상한 적이 많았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자녀를 통해서 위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렵게 사니 형제들에게 덕이 되지 못해서 정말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따지듯이 기도했었는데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얼마 전에 형제들에게 다 모아서 식사 대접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일 인당 십만 원 정도 하는 그런 코스 요리로 아주 떠들썩하게 대접을 했다는 겁니다. 아들 사업이 번창해져서 그동안 신세 한번 갚자고 아들이 먼저 이 대접을 제안했다는 겁니다. 권사님이 식사하는 동안에 정말 지난 일이 회상되면서 그저 감사할 것밖에 없다, 감사밖에 생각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동안 멀리서 식당 하느라고 힘들었는데 자녀들이 이제는 엄마 아빠가 하고 싶은 일만 하시라 해서 요즘 교회 근처로 이사 오니까 예배 생활도 얼마나 기쁜지 봉사 생활도 얼마나 즐거운지 정말 성도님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의 이십일 절과 이십육 절 말씀처럼 악인은 꾸고 갚지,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다라는 이 말씀이 이 권사님에게 이루어진 말씀이라 생각했습니다. 아마 뭐 이 권사님뿐만이 아니라 동선교회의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과 기도의 응답을 받고 또 이 여기에 공감할 줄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뭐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지만 아직까지 그런 복을 못 받으신 분들은 이제 곧 자손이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의인의 고난이 전부가 아니고 또 이 악인의 번성도 전부가 아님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보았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면은 이들의 형편은 금방 역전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드러내시면은 누가 참된 복을 받을 자인지 누가 풀처럼 베임을 당할 자인지 분명하게 나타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악인들의 거짓과 위선을 비웃으시고 또한 그들의 칼이 자기의 양심을 찌르게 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거나 이들로 인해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의 번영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의인의 삶을 살아야 하는 동선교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므로 이 악한 세상을 불평하면서 상처받기보다는 적극적으로 나누어주고 꾸어주는 그러한 의로운 삶을 통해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러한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